여기 다 풀어놨으니까 쭉 잘 똑같이 하시면 되고, 뭐 십이 번이야 이거 치환해서 전개하는 거는 많이 해봤으니까 했지? 근데 끝까지 전개하면 안 되고 여기서 인수분해한 다음에 원래식 쓰고 여기서 근의 공식 쓰면 돼. 아, 얘 인수, 얘도 인수분해, 얘도 인수분해 둘 다 되는구나. 인수분해 되게끔 나왔고, 십사 번이야 뭐 쉽게 했을 것 같고요. 십오 번도 뭐 잘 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이거 허근 나오는 거 아직 또 복소수 까먹으면 또 그게 또 막히겠네. 십칠 번은 이거 제곱수여서 얘 절반의 제곱, 아니 루트 씌우고 두 배한 팔 엑스 제곱 있어야 돼서 여기 팔 적었고, 원래 칠 엑스 제곱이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하고요. 앞에 거 이렇게 제곱식 쓰고 제곱 빼기 제곱, 제곱 안에 있는 것끼리 더하고 빼는 거다. 여기 근의 공식 두 번 썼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가운데 항이 아예 없어. 근데 그냥 아예 적어야 돼. 이렇게 사 엑스 제곱을 더하기 빼기로. 앞에 게 완전 제곱, 뒤에 거 제곱식 쓸 때 전체 괄호해서 제곱 쓰셔야 돼요. 그래서 제곱 빼기 제곱해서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서 썼다. 근의 공식 쓰면 이렇게 허근 두 개 나옵니다. 자, 됐죠? 자, 다음 백사 쪽. 자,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삼 차랑 사 차 방정식을 풀고 있는데, 처음에 배웠던 방법이 뭐야? 인수분해해서 푼다야, 그지? 근데 이제 인수분해하는 다양한 방식들을 지금 확인하고 있는 중이거든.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푸는 게 이제 일반적인데, 조립제법 말고 좀 특별하게 치환을 한다거나 이렇게 복이차식이면 x제곱을 하나로 봐서 이 차식 인수분해 하듯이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완전제곱식을 억지로 만들어서 합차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도 있구나. 이 특별한 이 방식 꼭 기억해야 돼, 이거. 이거 말고 사 차, 그러니까 사 차일 때는 좀 특별하게 인수분해 되는 애들이 두 가지가 있어. 그 한 가지가 얘야. 복 이 차식인데 그냥 이 일반적인 인수분해 안 돼서 꼭 완전제곱식 만들고 합차를 써야 되는 특별한 얘. 이거 꼭 기억해야 되고, 이거 말고 특별한 얘가 하나 더 있는데 그게 다음 페이지 백사 쪽에 있는 거야. 계수가 대칭인 방정식의 풀이 해서 이런 식이 나와 있지. x 네 제곱, 삼 엑스 세제곱, 사 엑스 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일. 자, 이것도 인수분해를 그냥 시도를 해보면, 우리 맨 처음 기본적인 인수분해 시도 방법 뭐야? 영 되는 걸 하나 때려 맞추는 거잖아.
그렇죠?
영 되는 거 때려 맞추는데 그 후보는 뭐라고 그랬어?
마이너스 일 아니면 일?
어, 요 상수항의 약수니까 뿔마 일밖에 없어. 근데 얘는 일을 넣어도 영이 될 리가 없지. 이거 다 플러스니까, 그지?
마이너스
그렇다고 해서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일, 마삼, 플러스 사, 마삼, 일.
되나?
영이? 어? 되네?
되네요.
얘를, 얘를 잘못 냈네 이거.
이렇게 하죠?
에이.
이, 이렇게 하죠.
자, 되면 그냥 이 방식으로 하면 되는데, 아, 얘, 얘 이딴 식으로 냈어, 이런 멍충이. 자, 되면 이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책을 잘못 썼네 얘가. 이상하네 또. 다른 예로 내가 바꿔볼게. 멍청한 자식들. 뭐였지? 이거였나?
마이너스일 때나
안 될 거야 아마.
마이너스.
또, 또 되면 어떡해요?
네.
안 돼? 일, 일도 안 되고 마이너스 일도 안 돼?
아, 안 되는 것 같, 안, 안, 안 되는 것 같은데.
얘를 내가 바꿔볼게. 어. 안 돼 이거는. 지금 아까 되면은 얘는 지금 얘를 잘못 들었고요. 되면 그냥 그 방법 쓰면 돼요. 조립제법. 음.
아, 저거 안 된다.
자, 이건 안 됩니다. 일 넣어도 안 되고요. 마이너스 일 넣어도 안 될 거예요. 어, 그러면 어? 인수분해 못하네? 못하는데 얘는 모양이 이 대칭형이라고 해. 이거를 이 가운데항 기준으로 이렇게랑 이렇게가 계수가 똑같아.
어떻게 하더라?
그럼 얘는 좀 특별한 방법이 하나 있거든? 그 방법이 뭐냐면 x제곱으로 묶어. x제곱으로 묶어요. 그럼 x제곱으로 묶어보면 이렇게 돼. 자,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x분의 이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거든?
어, 어제 맞는데.
자, 그런 다음에 어제 한 거야. 어, 너 기억해야 돼, 너는. 자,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같이 짝꿍으로 묶어 쓴다.
어떻게 하더라?
그래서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하고 두 배에다가 x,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이 식 있잖아, 이거. 얘를 어떻게 바꿔 써도 돼, 이거? 얘가 x 플러스, 따로 적어줄게. 자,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라는 애가 x 플러스 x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이랑 같은 거 기억나? 곱셈 공식 변형. 맞나? 나야 되는데 중삼도 했고 고일도 하고. 이거 전개하면 얘네 둘 말고 플러스 이 하나 더 나오잖아. 그거 없애줘야지 같이, 그지? 그래서 이 부분을 얘로 바꿔 쓸게. 그럼 식이 이렇게 된다. 자, 마이너스 이를 얘랑 좀 같이 계산을 할게요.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하나의 문자로 보고 이 차식, 이 차항, 일 차항, 상수항에서 인수분해 가능하지? 지금 여기 삼, 일 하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은 얘네들 더하면 이거 나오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지? x, x 플러스 일, 아니, x분의 일 더하기 삼이랑 x, x분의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개 인수분해 된다? 자, 앞에 x제곱이 있었어. 자, 그럼 이제 인수분해 된 거야, 이제. 자, 이런 식으로 억, 억지로 인수분해를 합니다. 자, 인수분해를 하고요. 여기 x가 분모에 있으니까 불편하잖아. 그래서 이걸 없애주기 위해서 x를 곱할 건데, 여기 앞에 있는 x제곱을 여기도 곱하고 여기도 곱하냐? 그게 아니에요. 아, 이거 매번 설명할 거야, 매번.
네, 어제 배운 거라 기억이 안 나요.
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있으면 이를 삼에도 곱하고 오에도 곱해? 아니지? <clears throat> 지금 얘 곱하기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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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 곱하기야. 분배 법칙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얘를 여기다 곱하면 끝나는 거야. 아니면 여기다만 곱하든가. 근데 보면은 x가 하나씩만 필요한 거지 두 개가 필요하지 않거든. 그래서 이 x가 두 개가 있잖아, 지금 여기. 그래서 이 x 두 개를 하나 하나로 분해한 다음에 한 번은 여기다 곱하고 한 번은 여기다 곱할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제 식이 이렇게 바뀌겠지. x제곱 일, 삼 엑스, x제곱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바뀌겠죠. 여기다가 x 쭉 곱했고 여기다가 x 쭉 곱했다고. 오케이? 근데 이제 일 차항 계수가 앞에 오는 게 더 낫죠. 일 차항이. 그래서 순서 한 번만 바꿔 쓸게. 자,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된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인수분해가 더 되면 하는데 안 될 거야. 만약 여기서 인수분해 더 된다는 얘기는 여기에서 몇 넣어서 영 되는 게 있었다는 얘기야. 사실. 지금 여기 책에 적혀있는 얘는 인수분해가 더 되는 애였던 거야. 좀 이상한 예를 들었어. 꼭 저렇게 안 풀어도 돼. 아까 저 얘는. 그래서 이렇게밖에 인수분해를 못해요, 이 문제는. 알겠죠?
네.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 근의 공식, 여기서 근의 공식 쓰면 근 두 개 구할 수 있지? 그래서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삼 뿔마 루트 구 빼기 사 뭔가? 그다음 여기는 <clears throat> 이분의 일 뿔마 루트 일 제곱 빼기 사 삼 아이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는 실근, 여기서는 허근. 그래서 거기 밑에 있는 십구 번부터 이십이 번을 지금 다 풀어보도록 합니다.
여기다 한 문제는 적어줄 테니까 보면서 바뀌면 따라서 다시.
쌤 옆에 깎아줘요.
네. 왜?
네? 쌤 혹시 화장실 좀 갔다
응? 어, 다녀와. 뭐야, 얘도 영 되는 거 있는 애였네? 아이씨. 뭐 이런 얘를 다 틀어놨지, 다 계속. 얘는 꼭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된다. 얘도 일 넣으면 영이 되네, 이제 보니까. 그러니까 조립제법으로 해도 풀리는 애야. 응. 근데 지금 이 방법 연습해야 되니까 이 방법으로 합시다, 일단. 왜냐면 얘가 인수분해 되거든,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인수분해 되는 애가 섞여 있다는 거는 우리 조립제법으로 풀리는 애야, 사실.
쌤, 이십이 번도 그거 돼요.
음. 음, 이십이 번도 돼.
응? 일 넣으면 되는데 이십이 번.
일 아니고 마이너스 일로 해야 될 텐데.
마이너스 일이네. 개 개꿀.
그래서 되면은 그냥 그렇게 푸셔도 상관없습니다. 안 되는 애들만 하는 거야. 이, 이 책을 좀 생각을 좀 덜 하고 하더라고. 이십일, 이십이는 너희가 똑같이 따라서 해보세요. 아, 뒤에 못했네.
이거 십구 번 문제 그냥 일 번, 일 넣어도 되는데 일 넣어서 풀었어요.
어, 일로 와서 해. 일단 백칠 쪽까지 풀어와야 된다. 아, 속도가 너무 안 나는데? 오늘 다음 거까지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